차량 내부도 향기롭게. 차량용 방향제 3종. 메종드 펜세 퍼퓸 에어프레셔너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특히 오리엔탈 우디 향은 은은하고 고급스러워서 차 안이나 집에서 사용하기에 딱 좋답니다. 알코올 프리라서 머리가 아프지 않고 편안한 향이 지속돼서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아지는 느낌이에요. 두 개 세트로 제공되어 경제적이기도 하고 사이즈도 작아서 어디에나 쉽게 놓을 수 있어요. 사용법도 간편해서 뚜껑을 열고 원하는 곳에 두기만 하면 되니 너무 편리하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의 향과 지속력에 대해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에어프레셔너는 차량 내부에서 사용하기에도 완벽해요. 강하지 않은 향 덕분에 아기나 민감한 사람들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죠. 앞으로도 계속 리필할 예정입니다. 디씨네트워크 불독 차량용 방향제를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귀여운 불독 디자인이 차량 인테리어에 포인트를 주며 고급스러운 무광 블랙 컬러가 세련된 느낌을 더해줍니다. 클린 코튼 향은 은은하면서도 상쾌하게 퍼져 장시간 운전할 때 기분 전환에 딱이에요. 설치도 간편하고 두 개가 세트라 경제적이어서 더욱 좋습니다. 향의 강도가 적당하여 누구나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전반적으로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멋진 제품이라고 할 수 있네요. 차량 내 쾌적함을 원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벨르아망 시그니처 차량용 방향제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고급스러운 블랙 디자인이 차량 인테리어와 완벽하게 어우러져서 마치 세련된 소품처럼 보입니다. 특히 향이 너무 강하지 않고 은은하게 퍼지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 사용하면서 느낀 것은 이 방향제를 통해 차 안의 분위기가 훨씬 쾌적해졌다는 것이죠. 향기는 자연스럽고 지속력이 뛰어나서 오랫동안 기분 좋은 향을 유지해줍니다. 송풍구에 설치하기도 간편하고 다양한 클립 옵션 덕분에 어떤 차량에도 잘 맞아요. 고급 원료로 만들어진 만큼 품질도 뛰어나고 가격 대비 성능이 아주 만족스러워요. 차량에서 보내는 시간이 더 즐거워지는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운전할 때마다 상쾌한 향기를 느끼면 스트레스도 덜어지고 기분이 좋아지네요. 벨르아망 방향제를 사용하면서 정말 만족스럽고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입니다.